뭐야, 대통령이야? 오, 진짜 대통령 아니야? 여러분 안녕하세요, 솔리드레이어입니다. 오늘 퇴근하고 오늘 화요일인데 이틀 동안 탔나요? 네, 이틀 동안 또 라이트바겐에서 빌려주신 Z900RS를 반납을 하러 라이트바겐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 Z900RS가 물론 스포츠성을 가진 엔진이긴 하지만 나름 어떻게 보면 클래식 장르란 말이에요. 생긴 게 되게 클래식하게 생긴 바이크인데, 제 영상을 이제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타는 바이크가 대부분 뭐 R차 아니면 스포츠 바이크, 대부분 저는 이제 슈퍼스포츠 장르를 좋아하다 보니까 요런 클래식 장르라든지 아니면 뭐 할리 같은 그런 바이크를 많이 안 탔던 말이죠. 클래식도 나름대로 이게 제가 첫 도전한 클래식 바이크인데, 물론 이것도 정말 100% 찐 클래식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제 기준에서는 용기를 좀 많이 낸 클래식 바이크인데, 이게 오토바이에도 장르가 되게 많잖아요. 네이키드도 있고 뭐 레플리카, 그 다음에 cruiser, American, motard, tourer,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장르가 많고 사람마다 그 취향이라고 하죠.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성향이나 취향이 다른데, 제가 이번에 요 클래식 약간 스포츠 클래식이라고 할게요. 제가 이번에 이 스포츠 클래식 바이크인 Z900RS를 타면서 느낀 거는, 진짜 이 바이크를 여러 장르를 타봐야 그 장르에 있는 분들의 눈높이 아니면 그분들이 좋아하는 것들 이런 거를 좀 느낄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어? 일단 저는 계속 슈퍼스포츠만 타왔거든요. 계속 R차만 탔으니까 R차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뭐 딱 하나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냥 뭐 멋있으니까. 짜세가 나죠, 흔히 말해서. 가오가 사니까 R차를 좀 많이 탔던 것 같은데 약간 아직 철이 안 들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계속해서 그렇게 R차를 타왔는데 이번에 이 Z900RS를 타니까 가장 크게 느낀 거는 포지션이 일단 네이키드잖아요. 네이키드 바이크를 타니까 아, 오토바이가 이렇게 <laughs> 편하게 즐기면서도 재밌을 수 있구나. R차는 재밌지만 이제 장시간 타면 뭐 팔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되게 피곤하단 말이죠. 그런 운전 피로도가 좀 빨리 오는데, 아, 네이키드는 확실히 허리도 안 굽어지고 이렇게 거의 꼿꼿이 서 있으니까 아, 정말 편하구나. 그래서 아, 이게 네이키드 그리고 요런 스포츠 클래식 바이크도 이 바이크만의 재미와 장점, 맛이 있구나, 요런 걸 느꼈고, 아, 이게 진짜 오토바이는 많이 여러 가지 장르를 타보고 많이 느껴야 되고 눈을 좀 넓혀야 된다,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다양한 바이크를 경험을 해보시면 진짜 내가 레플리카 좋아할 줄 알았는데 막상 타보니까 나 네이키드 좋아하네? 약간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본인이 뜨지 못한 눈을 뜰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사람마다 근데 취향은 다르니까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제가 봤을 때 대부분 나이대도 다른 채널에 비해서 좀 연령대가 어리고 저랑 비슷하거나 좀 더 어리고, 바이크도 다 R3, 닌자 400, R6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채널이 클래식하고 모토캠핑 하는 채널은 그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보게 되고, 저는 이렇게 알차 타고 좀 스포츠한 거 좋아하고 이러니까 저랑 비슷한 성향의 사람들이 모이는 거겠죠? 야, 꼬리 물기. 세상에. <laughs> 야, 꼬리를 여기까지 물면 어떡해. 야, 야, 위험하다, 위험하다, 이거. 아, 거의 꼬리 물기를? 난 분명 1차선으로 출발한 적이 없는데 1차선으로. 안녕하십니까. G900RS는 반납을 하고 예열을 좀 할까요? 추천을 받아가지고 다시 복귀를 하겠습니다. BUBO 켜주고 이것만 켜놓자. 오, 잠깐, 잠깐, 잠깐. 야, 이 진짜 네이키드 사다 이거 타니까 왜 이렇게 갑자기 포지션이, 아, 잠시만요. 잠깐만. 아, 제가 네이키드 방금 조금 전까지 네이키드 하다가 R차 타니까 너무 숙인다, 야. 야, 엎드려야 되는데? 원래 이랬었나, 내 바이크가? 내 건데, <laughs> 내 바이크인데 왜 이렇게 이상하냐? 아, 확실히 네이키드 방금 G900RS보다 토크 안 나온다. 초반에 안 치고 나가. 초반에는 힘이 없어. G900 같은 건 아까 땡기면 훅훅 나가는데 얘는 초반에 힘이 없어.
아, quickshift, 그렇지, 이거지. 아, quickshift 없는 거 타다가 quickshift 있는 거 타니까 와, 또 신세계네. 그래, quickshift가 있어야지 사람이. <laughs> 네, 클러치를 안 잡은 지 되게 오래됐던 것 같은데, 아, 원래 제가 이제 quickshift 있는 바이크 타면 클러치를 잘 안 잡거든요. 오우, 역시 RPM을 좀 받아야 레플리카는 힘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봤을 때 저는 네이키드가 어울리나요? 레플리카가 어울리나요? 역시 레플리카인가? 아니면 신호등이 고장났나? 오, 싸이카 되게 많네? 와, 신형 RT. 오, 신형 RT. 어이, 제네시스. 뭐 대통령이야? 오, 진짜 대통령 아니야? 야, 이 정도면 대통령인데? 야, 얘 뭐냐? 오, 야, 진짜 이 정도면 뭐 있다. 대통령인가 보다. 야, 뭔 차가 이렇게. 야, 어쩐지 싸이카가 많더라. 구형 RT. 뭐야, 테날. <laughs> 아이씨, 너무 자연스러운 테날이었어. 야, 이거 대통령 뭐 이동하시나 보다. 네, 차를 다 막아버리네, 저렇게. 어이씨. 처음 봤어요, 이런 거. 여기, 아, 서울 오니까 뭐 저런 것도 보고 신기하구만. 아, 근데 이게 평일이고 지금 시간도 이렇고 날씨도 이래가지고 잠수교에 패닝샷이 있을지 모르겠다. 원래 패닝샷은 막 금요일에 나오던데 요쯤부터 아마 패닝샷이 있을 텐데. 아, 근데 없을 것 같아요, 지금 내 생각에는. 지금 오토바이도 많이 없고. 없나봐. 오늘 뭐 잠수교 장사 안 되네. 집에 가자. 집에 가겠습니다, 여러분. 아무것도 없네. 어우, 깜짝이야. 싸이카. <laughs> 계속 싸이카가 튀어나오네. 야, 뭐 경찰 뭐 저거 용달차 같은 것도 지나가고. 오늘 뭐 경찰 많네.